오셨나요? 안녕하세요 티모님들, 티끌모아 한솔입니다. 오늘은 취업준비생 여러분도, 알바를 하고 계신 대학생분들도, 또 직장을 다니시고 있는 분들도 복비를 지원받아서 적은 금액을 내거나 공짜로 학원을 다닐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적은 돈으로 컴퓨터 학원이나 요리 학원 등등 자신의 능력을 키울 수 있으니까 지원 자격만 된다면 한 번쯤 해보시길 추천드리는데요. 바로 내일배움카드입니다. 박수! 내일배움카드는 구직자, 실업자 혹은 근로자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서 신청할 수 있는데요. 여러분은 어떤 유형으로 신청할 수 있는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먼저 에이치알디를 검색하세요. 그리고 홈페이지에 들어가십니다. 그런 다음에 회원가입, 로그인 하시고 아무거나 클릭하시면 되는데 저는 그냥 이걸 클릭할게요. 그러면 이렇게 오른쪽 상단에 나에게 맞는 훈련이 있어요. 이걸 클릭하시고 진행하시면 어떤 유형인지 나옵니다. 제가 한번 해볼게요. 어, 저는 재직 중입니다를 클릭했고요. 회사에서 월급을 받습니다. 다음. 그 다음에 근무 내용 형태는 비정규직이고 어, 지역은 서울로 이제 클릭을 하시면 강남구로 일단 해볼게요. 그래서 내려서 다음 하시고 원하시는 분야를 저는 그냥 금융이나 보험으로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내일배움 카드제에 근로자 유형이라고 나왔고요. 선택하신 훈련을 더 보고 싶으면 검색으로 가서 이 두 개를 들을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처음에 포토샵을 배울 때는 근로자 유형으로 신청을 했어요. 그래서 먼저 근로자 카드라고 하는 것을 먼저 설명드리고 일을 하지 않는 분들 유형은 그 다음에 설명드릴게요. 근로자 직업 능력 개발 카드, 근로자 카드, 근로자 내일배움 카드 이렇게 여러 이름이 있는 이 카드를 저는 쉽게 근로자 카드라고 말할게요. 지금 팔월쯤에 명칭 공모전이 끝나서 올해 또 이 명칭이 달라질 수도 있는데 그러면 커뮤니티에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지원 대상은 되게 다양해요. 이걸 보시면 뭐 우선 지원 대상 기업에 재직 중인 근로자라든지 뭐 육아휴직자, 고용보험 미가입 근로자 등등 여러 분이 있어요. 그래서 한번 봐주시고, 제가 할 때는 사 대 보험을 들고 있었던 아르바이트를 통해서 카드를 신청했고요. 받아서 포토샵 강의를 무료로 들었습니다. 지원 대상이 되게 여러 가지라 웬만하면 다 된다고 알고 있고요. 제가 알기로는 고용보험을 들고 있어야 된다고 알고 있는데 이 고용보험은 사 대 보험 중에 하나입니다. 혹시 아르바이트를 하시면 제가 고용보험에 들어져 있나요? 라고 사장님께 한번 여쭤보세요. 게다가 최근에는 고용보험 미가입자 근로자도 지원 대상이 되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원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일을 하시고 계신다면. 그래서 지원 절차는요, 오프라인에서도 가능하고 온라인에서도 가능합니다. 여기 쓰여져 있듯이 오프라인 신청은 해당 센터로 미리 문의하셔야 합니다. 온라인으로 신청할 때는 공인인증서랑 근로계약서가 필요해요. 또한 농협은행 또는 신한은행에 계좌가 있어야 됩니다. 지원 내용은 보험연도에 이백만 원 이내에 지원해 주는데요. 오 년간에는 삼백만 원을 초과할 수 없다고 합니다. 뭐 일반 과정은 수강료 중에서 육십에서 백 퍼센트를 받을 수 있는데 뭐 음식이나 기타 서비스 직종은 육십 퍼센트만 지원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고용보험 미가입자 근로자의 경우는 보험연도에 백오십만 원, 오 년간 이백이십오만 원 정도만 지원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저는 일반 과정인 포토샵 강의를 들었기 때문에 백 퍼센트를 지원받을 수 있었어요. 그래서 공짜로 수업을 들은 거죠. 그럼 제가 모의를 한번 신청해 볼게요. 아무래도 오프라인보다는 온라인이 접근성이 커서 먼저 에이치알디 점 고 점 케이알로 들어가셔서 회원가입을 하시고요. 공인인증서를 등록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공인인증서가 정상적으로 등록되었으면 근로자 내일배움카드 안내 말씀이 뜨는데요. 찬찬히 읽어보시면서 넘기시면 됩니다. 이렇게 신청을 하신 다음에 적합하다는 판단이 되면 여러분에게 카드가 배달돼요. 저는 농협으로 신청해서 노란 색깔 농협 카드를 받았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훈련 과정을 찾으시면 되는데요. 훈련 상세 검색을 하시고 여러분이 원하시는 과정을 보고 전화도 해보시고 상담도 받으시면 될 것 같아요. 요리, 뷰티, 마케팅 등등 다양해서 여러분의 능력을 키우시는데 도움이 될 거라고 믿어요. 저는 포토샵 강의를 들었을 때 국비 지원 신청이 가능한 학원에 가서 먼저 상담을 받았고 제 시간에 맞게 등록을 했습니다. 이게 출석률도 중요하기 때문에 잘 체크하시고 지역도 잘 체크하시면 좋겠어요. 여러분도 지원 가능한 학원에 최대한 문의를 많이 하셔서 귀찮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구직자나 실업자 분들에게 괜찮은 내일배움 카드제를 알려드릴게요. 아까는 제가 명칭을 근로자 카드라고 했는데 이 제도는 내일배움 카드라고 하겠습니다. 지원 대상은 이걸 한번 같이 볼게요. 다음에 어느 하나에 해당되는 사람 중 훈련 상담 결과 취 창업을 위한 훈련 필요성이 인정되는 경우 지원을 해준다고 합니다. 구직 신청을 한 만 십오 세 이상의 실업자라든지 결혼 이민자와 이주 청소년 난민 인정자 등 여러 다양한 대상들이 있습니다. 그럼 이제 지원 절차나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구직 신청을 하시고 동영상 이수한 다음에 계좌 발급을 신청합니다. 그래서 사전 심의를 거쳐서 고용센터에서 훈련 상담을 받고 훈련 과정을 탐색한 뒤에 일자리 정보 수집해서 계좌 발급을 결정이 되면 내일배움 카드를 수령해서 훈련 수강 신청을 하고 훈련 장려금이나 훈련비를 지원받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원하기 위해서는 거주지 관할 고용센터에 방문해서 일 차 기초상담을 실시해야 돼요.
그래서 신청 대상 여부를 미리 확인하시고 훈련 참여에 필요한 지참 서류 및 요건 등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차 심층 상담 시에는 구직 신청도 해야 되고 동영상 시청도 해야 되고 훈련 과정 탐색도 하시고 구비 서류도 이렇게 들고 가셔야 됩니다. 지원 내용은 아까와 동일하게 훈련비가 연간 이백만 원 지원을 해준다고 합니다. 확실히 내일배움카드가 근로자 카드보다 까다롭고 귀찮고 조금 힘든 것 같아요. 많은 취업준비생 여러분들이나 또 직장을 다니시면서 이직 준비를 하시는 분들이 어느 부분에 해당하시는지 잘 보시고 신청하셔서 이렇게 지원을 받아서 행복하게 능력을 키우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항상 봐주시고 댓글 남겨주셔서 고맙습니다. 즐거운 한 주 되세요. 감사합니다.